피지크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 피지크 왕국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시합인 미스터 olympia에서 men's physique 부문의 세계 오 위까지 기록했던 안드레이 데이우. 그는 올해도 olympia에 진출하기 위해 고향인 루마니아에서 십일월 십이일에 열리는 머슬페스트 프로쇼에 출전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공개된 머슬페스트 프로쇼 명단 어디에서도 그의 이름을 찾아볼 수가 없었고 그가 운영하는 유튜브에는 한 편의 영상이 업로드됩니다. 그 제목은 충격적이게도 I'm quitting, 그만둘 거야 라는 영상이었습니다. 안드레이의 충격 선언이 담긴 영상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의 시작은 안드레이는 많은 생각을 한 끝에 그만둘 것이라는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하지만 바로 잠시 뒤 장난꾸러기 같은 웃음을 보이며 원래 하려던 이야기를 이어나갑니다. 이 위를 기록했던 그의 가장 마지막 프로쇼인 텍사스 프로에서 팔이 너무 크다는 피드백을 받았다고 합니다. 심지어 그는 작년에 팔 훈련은 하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팔을 성장시키기 위한 어떠한 노력도 하지 않았음에도 점점 굵어지는 것을 보고 이것이 men's physique의 체형에는 어울리지 않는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계속 훈련을 하면서 다른 곳의 체격도 좋아졌지만 지난 육에서 팔 개월 동안 일주일에 두 번씩 하체를 본격적으로 트레이닝하기 시작했고 하체가 많은 발전을 한 것 같다고 합니다. posing 역시도 더블 바이셉스와 side chest와 같은 보디빌딩 포즈를 좋아하는데 physique posing에서는 약간의 동작 전환 포즈에 전면, 후면에 정해진 두 가지 포즈만 취할 수 있어 본인의 몸을 마음껏 보여주지 못하는 게 아쉽다고 합니다. 안드레이는 무대 위에서 원하는 포즈로 마음껏 본인의 몸을 보여주고 싶다고 합니다. 그는 지난 일 년간 팔을 훈련하지 않은 것처럼 본인이 원하는 방식으로 훈련한 것이 아니라 men's physique의 체형을 위한 훈련을 계속 진행했으며 이제는 마음껏 원하는 스타일로 훈련을 하고 싶다고 합니다. 그리고 원하는 방식으로 마음껏 본인의 몸을 표현하기 위해 클래식 피지크로 전향을 결정했으며 힘든 과정이 되겠지만 본인이 해낼 수 있을 거라고 믿는다고 합니다. 자신을 응원해주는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하며 안드레이가 앞으로 쏟아부을 모든 노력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의 세 다리를 완전히 죽여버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합니다. 내년에는 본인의 다리를 chicken leg, 즉 세 다리라고 불리지 않게 할 것이며 곧 다시 보자는 말과 함께 영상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 뚱뚱한 몸과 외모로 따돌림 받던 그가 men's physique를 통해서 세계적인 인기를 구가하는 스타가 되었으며 이제는 그 다음 스텝을 위해 또 다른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크리스 범스테드와 나란히 비교 심사를 하는 그의 모습을 기대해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